이번에 삼 분기 우수매장 선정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일단은 매우 기쁘고요. 열심히 한 보람이 있고 기본에 가장 충실했는데 또 이렇게 주시니까 또 감사할 따름이죠.
맞아요. 회사에서 나오시니까 <laughs> 어떠세요?
아, 뭐 나올 때까지는 도박이었는데 사실 뭐 이렇게 잘 되니까 지금에서야 뭐 좋다로는 얘기는 할 수는 있죠.
네.
<laughs> 아니 그때도 좋았어요. 아, 그럼요. 네.
요새 여기 상권 분위기는 어때요?
글쎄 뭐 이렇게 별다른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꾸준히 오히려 더 사람이 많아졌다고 해야 되나?
음.
여기 홀 매출하고 배달 매출하고 비율이 어느 정도예요?
만약에 열로 가정을 하면은 한 칠 대 삼 정도 됩니다. 그래서 홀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뭐 배달은 뭐 아시겠지만 수수료가 많이 나가잖아요. 부가적인 게 너무 많이 나가가지고 홀이 있는 게 좋죠.
인건비 사람 관리하고 그런 건 어려운 거 없으세요?
일단 뭐 뽑을 때 인성도 봐야 되고 그, 그렇게 뽑으니까 뭐 열심히 잘 나와주고 잘 해주고 항상 고맙고
네. 인건비가 다른 데보다 좀 높게 주시죠?
네, 평균보다는 높은 편이긴 해요. 높은 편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또 사람들이 좀 지원도 많고 그만큼 거기서 고를 수도 있으니까 그런 장점도 있겠네요, 그렇죠?
그죠? 예, 오히려 아, 조금 아끼려고 했다가 단점이 많은 것 같아요. 잘 안 뽑히는 것도 문제이기도 하지만 아무래도 사람은 그만큼 일을 하잖아요. 좀 적으면은 좀 불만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요. 그런 것도 방지도 할 수가 있고 마음 편하게 일하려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예.
지금 주방 알바나 직원도 있는 거죠?
주방도 있고 주방장님도 있고 그리고 저기 홀 담당하시는 분도 있고.
그분들이 어쨌든 새롭게 일을 배우면 처음엔 좀 서투를 수 있는데 보통 어느 정도면 그래도 수월하게 잘 하시나요?
네. 예. 이것도 이제 뭐 경력이 있냐 없냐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어, 경력이 있는 사람들은 되게 빨리 습득하기는 해요. 일하는 우리 직원도 뭐 버거킹이나 커피숍에서 일을 했지만 여기가 훨씬 더 쉽다고 하면서 금방금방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삼, 사 일? 삼, 사 일이면은 다 완벽하게 제가 터치 안 할 정도로 잘 해줘서 어렵지 않습니다.
어차피 예전에 점주님들 교육도 다 직접 하셨었으니까.
그죠. 아무래도 뭐 교육도 제가 해봤으니까. 그리고 교육을 하다가 이제 사실 직원들도 이제 하다 보면은 실수도 하고 하는데 그 실수를 일부러 경험을 시켜봐야죠. 그 실수를 해야지 그, 그 다음엔 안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많이 하니까 실수를 해봐라. 대신에 이제 두 번, 세 번 실수는 최대한 지양을 하게끔 하고 처음 실수하면은 그 실수에 대해서는 그냥 뭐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건 이렇게 잘 기억해뒀다가 다음에 실수 없이 해라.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.
앞으로 매장에서 이벤트나 다른 것도 기획하고 계세요?
이제 저 꿔바로우 이벤트를 좀 하려고 해요. 꿔바로우 두 개씩 나눠주는 걸 모티브로 해서 저희도 진행을 할까 하는데 이제 이유는 찾고 있어요. 아무래도 손님들이 계속 찾아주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느낄 수 있지만 그래도 감사한 거잖아요. 계속 찾아준다는 게. 무슨 이유를 빌미 삼아서 할까 생각 중입니다.
곧 있으면 이제 기말고사도 볼 것 같고 우리 주변의 학생들이 이제 겨울방학도 할 것 같고 또 연말이기도 하고 그런 이유로 이벤트 해도 좋겠네요.
네. 네. 그죠. 네, 그런 걸로 해서 조금 진행을 해봐야죠. 새해 맞이도 좀 새해 맞이 이벤트를 한다든가. 그래서 그때는 뭐 일손 마냥 모자라게 된다 하면 저 집에서 있는 와이프 불러다가 같이 하면.
꿔바로우 이벤트 할 때 말씀해 주세요. 네이버랑 다 같이 세팅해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